야마하 tricity 125. 시동, 브레이크를 잡아야 돼요. 브레이크를 잡고 시동을 걸었습니다. 자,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제가 스쿠터를 많이 안 타봤어요. 그래서 스쿠터에 대한 개념이 없습니다, 지금. <laughs> 여기 길이 있네. 이렇게. 지금 여기는 방파제예요. 방파제에서 이렇게. 일단 출력은 요게 11마력이고요. 그 다음에 토크는 1kg per 미터. 이렇게 빡 하는 그런 거는 뭐 당연히 없겠죠. 단기통이라서 어떤 진동 같은 거는 좀 있습니다. <laughs> 그냥 소리만 웅 해요. 바로 속도, 엔진 반응과 속도가 바로 연결되기까지 시간이 조금 필요하네요. 계기판이 보기가 쉽습니다. 글자도 큼직큼직하고요. 그 서스펜션이 좀 <laughs> 딱딱한 느낌이 듭니다. 편안한 거는 아니에요. 좀 타덜타덜 털썩털썩 털썩, 약간 털썩털썩 거리는 느낌. 방지턱 이런 데를 이렇게 지나가면 으뚱 쑥 쑥 이렇게 <laughs> 넘어갑니다. 이런 거 맨홀도 쿠당 쿠당 쿠당. 그래서 이렇게 뭐 울렁울렁 이런 거는 좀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한적한 이런 도로에 이런 차들하고 흐름을 맞춰서 가기에는 전혀 무리가 없는데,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운행이 됩니다. 브레이크는 뭐 다른 스쿠터, 제가 스쿠터를 요거 지금 타보는 거랑 저번에 맥심 600 시승했을 때 한번 타본 거 두 번밖에 없어요, 경험이. 그 뒷브레이크는 확실히 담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뒷브레이크는 그냥 꼽힙니다. 꼽혀. 차가 쑥 가라앉아요. 제 차랑 좀 비슷해요. 제 차가 이 승차감이 좋은 차가 아니거든요. 뭐 좀 작업을 해놔서 그 서스펜션 쪽에 작업이 된 차인데 차하고 느낌이 좀 비슷해요. 그냥 방지턱이 쿠당! <laughs> 이렇게 바로 그냥 이게 울렁임이 없어서 저는 괜찮은데 이 승차감이 좀 중요한 사람들은 좀 아닐 수도 있겠습니다. 승차감이 이렇게 좋은 차는 아니네요. 이게 코너링이 위화감이 전혀 없습니다. 앞에가 바퀴가 두 개라고 해서 뭔가 좀 특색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뭐 전혀 없네요. 이게 앞을 막 보고 싶네. 내가 이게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이게 전혀 볼 수가 없네. <laughs> 이게 좀 이상한 점을 하나 찾았어요. 시트입니다. 시트가 아까 디자인할 때 그 엉덩이를 이렇게 감싸주는 푹 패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뒤로 갈 수가 없어요. 엉덩이가 걸려서. 그러면 그 tandem 쪽에 올라타야 되는데 지금 그냥 일반적으로 엉덩이가 걸리는 끝까지 지금 밀고 타고 있는데 자세가 굉장히 90도예요 지금. 그래서 자꾸 그 윈드스크린이 여기 있으니까 자꾸 숙이게 되네요. 허리를. 새우 등처럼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꼭 구부리게 되네. 허리를 쭉 펴고 타면 <laughs> 뭔가 자세가 굉장히 반듯합니다. 지금 딱 책상에 앉아서 허리를 90도로 펴고요. 완전 이거 다른 사람들이 보면 와, 저 선비 지나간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앞브레이크는 조금 밀리는 감이 있어요. 예, 일부러의 세팅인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스쿠터를 이제 두 대를 타봤지만은 뒷브레이크는 잘 들어요. 같이 잡으면 아주 우수한 제동력이 나옵니다.
어우. <laughs> 야, 이게 자세가 좀 시트가 너무 경계선이 너무 앞에 와 있는 느낌입니다. 조금 더 뒤로 탔으면 좋겠어요. 너무 앞으로 이렇게 와 있어요. 좀 불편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거 뭐 어떻게 타야 될지를 잘 모르겠다. 이게 자세가 좀 불편하네요. 발을 앞으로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발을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갈 수도 없고 계속 무릎을 굽힌 채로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laughs> 자, 뭐 이렇게 편안하게 앉으면 허리가 자꾸 이렇게 굽혀지네요. 앞에 가는 차량이 길을 지금 모르고 있어요. 길을 알려주고 싶은데 나도 바빠요 지금. 유명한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계시는 큐님께서 집이 근처거든요. 그분이 자주 이용하는 도로입니다, 여기가. <laughs> 그 큐님 구독자분들은 여기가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뱅킹에 위화감이 전혀 없습니다. 진짜 바퀴가 두 개가 달렸다고 믿기지가 않아요. 그냥 여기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느낌이. 근데 이제 뭐 비가 오거나 그 광고에서 많이 나오는 거 있죠. 한쪽 바퀴가 만약에 물을 밟았다, 또는 뭐 미끄러운 부분, 저 차 왜 저러노? 저 차 큰일 날 뻔했다. <laughs> 한쪽 바퀴가 만약에 뭐 미끄러운 노면을 밟게 되면 한쪽 바퀴는 괜찮은, 안 미끄러운 도로를 디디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돌아나갈 수 있다고 광고를 하죠. 소스는 딱딱하고요. 자세가 좀 이렇게 편안한 자세가 안 나와요. 허리가 자꾸 꾸부정꾸부정 이렇게 되고, 허리를 펴고 가면 굉장히 어색해요. 이게 답니다. <laughs> 서스펜션이 좀 하드한 편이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칼이고 <laughs> 브레이크 칼입니다. 칼. <laughs> 내가 깜짝 놀랐다. 브레이크 칼이고, 그 다음에 자세가 90도로 타야 된다. 서스펜션 좀 딱딱하고, 브레이크는 만족할 만한 성능. 그 다음에 출력은 뭐 여느 125cc랑 비슷한 그런 상태고, 그 다음에 이 두 바퀴라는 앞 전륜이 두 바퀴라는 위화감은 뭐 전혀 없다는 거. 제가 스쿠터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아까 코너에서도 좀 위험할 뻔 했어요. 악셀을 하고 오프를 하면 그냥 쭉 가죠. 엔진 브레이크가 거의 안 걸리는데 엔진 브레이크가 비교적 많이 걸리는 차를 타다가 이 차를 타니까 코너에서 조금 놀랐어요. 그냥 쭉 나가길래. 오르막도 올라갑니다.
엉덩이를 뒤에서 퉁퉁퉁퉁퉁퉁 치는 느낌이네요. 기분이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엉덩이를 계속 누가 툭툭툭툭툭 치는 것 같아요. 한 90km, 90km 정도, 100에서 90km 정도가 속도가 나온답니다. 예, 100을 넘기기는 힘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도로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여유롭게 타고 싶으신 분들이 구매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자세가 좀 이렇게 고정돼 있다는 거, 자유롭지 못하다는 거, 그게 좀 단점이 될 수 있겠고요. 제가 볼 때 비 올 때도 나는 무조건 타야 된다, 바이크를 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러면 이건 뭐 대안이 될 수 있겠죠. 아무래도 접지력을 높였으니까, 안정감을 확실히 높인 차종이니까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무게도 많이 나가고요. 이게 다른 바이크에 비해서 아무래도 바퀴가 두 개가 들어가다 보니까 좀 구조물들이 많이 들어가겠죠. 시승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또 자세한 거는 총평 시간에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